자, 이런 문제는 있잖아. A의 n제곱근이다 라고 질문을 하면 우리는 식을 세워야 돼. X의 n승은 A다 라는 걸로. 그러면 몇 차 방정식이지? 몇 차 방정식이야?
N,
근데 n차 방정식, n차 방정식 n, 근의 개수는 n개입니다. 근데 실수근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개수를 이제 범위에 따라 나눠야 되거든. 어떻게 나눠야 되냐? 첫 번째, n이 홀수일 때, n이 홀수다. 그러면 x의 홀수 제곱근, 홀수승은 a다. 그러면 얘는 무조건 실근 x는 한 개입니다. 이건 기억나니? X의 n승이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, y는 a라는 상수함수는 뭐가 되던 간에 무조건 교점은 한 개일 것입니다. 그 다음 n이 짝수다라고 하면은 x의 짝수승은 a다 라고 했을 때 a의 범위에 따라 나뉩니다. A가 0보다 크면 두 개고요. A가 0이다라고 하면 서로 다른 한 개고요. 그 다음에 a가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빵개가 됩니다. 얘가 이런 식으로 있다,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하면 y는 a 이렇게 두 개, a가 양수면 두 개, a가 0이면 한 개, a가 0보다 작으면 빵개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고요. 그러면 이걸 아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요. 지금 여기에서 여기 나와 있지. 이거 세제곱근 중에서니까 x의 3승은 n, n 플러스 4다. 그럼 이거는 실수인 것의 개수를 fn이라고 한대.
네,
근데 지금 여기는 몇 차인데?
홀수,
홀수 차수지. 그럼 얘는 얘 값이 뭐가 됐던 간에 무조건 실수 개수는 한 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
한, 네,
확실하게. 그 다음 여기서 4제곱근이지. X의 4제곱은 n, n 플러스 n 마이너스 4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고, 이거의 실수인 거의 개수는 누구의 값에 따라서 바뀔까? 그러면
N, 네,
n 곱하기 n 빼기 4의 부호에 따라서 개수가 바뀔 거라고. N, n 빼기 4가 0보다 크면은 두 개로 말할 거고, n, n 빼기 4가 0이면은 한 개가 될 거고, n, n 빼기 4가 0보다 작으면 빵개다라고 할 수 있다고. 이게 gn의 개수죠.
네,
그러면 gn은 이 범위에서는 n이 0보다 작고 n이 4보다 크다 일 때지. 필요 없지? n은 자연수니까. 그래서 n이 4보다 크면은 두 개요. 그 다음 이거는 n이 4면은 한 개요. 그 다음 n이 0보다는 크고요.
4보다 작다. 이거면은 빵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fn이 gn보다 크다라는 건 fn이 항상 1이니까 이 경우밖에 없죠. Fn이 gn보다 큰 경우는 얘가 빵인 수밖에 없잖아. 등호도 없으니까요. 그래서 얘는 n의 값의 합은 1과 2와 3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합은 6이 되겠죠.